그러니까 사건에 도움이 되는 일에는 들이받아도 되고 아무것도 아닌 애 하나 때문에 또 새로운 수사하기는 세상 귀찮다 이겁니까? 애가 뭐라는 줄 알아요? 지 할머니한테만 말하지 말래요. 나는 당한 사람도 당한 사람이지만 내가 매일 보는 동료들이 내 옆에 완전 보통 사람들이 이러는 게 난 이게 더 안 돼요, 이게. 받아들이는 게. 저 사람들이 죄다 처음부터 잔인하고 악마여서 저러겠어요? 하다 보니까 되니까 그러는 거예요. 눈 감아주고 침묵하니까. 누구 하나만 제대로 부릅뜨고 짖어주면 바꿀 수 있어요. 그게 무슨 말이에요? 얼마나 많은 사람이 이런 이유로 선택을 빙자한 침묵을 강요받을까요? 난 타협할 수 없어요. 난 타협 안 합니다.